네. 내일의 수익을 위한 주간 전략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아나운서 이연아고요. 업사부님과 유창희 본부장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이제 벚꽃이 이제 다 만개하고 좀 질 것 같은 그냥 봄의 마지막인 것 같아요. 좀 아직이에요?
아니요, 아직 그 여기서 이제 남산이 잘 보이잖아요.
네, 네.
남산 딱 보면 지금 엄청나게 울긋불긋하죠.
불긋불긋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거기도 그 이렇게 바깥에 노출되어 있는 그 나무들은 이제 꽃이 많이 졌는데 그 내부에 한, 한결 가려져 있는, 그래서 산책로를 직접 지금 가보면, 지금도요, 여러분들 주말에 산책로를 가보시면 비가 왔었었지만 안쪽에 있는 나무들은 남산길 상당히 이쁘고 좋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음. 오. <gasps> 네.
지금도 좋아요.
오.
음.
주말 혹시 나들이 뭐 벚꽃 구경 못 하셨다면 남산으로 와서 또 벚꽃 구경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번 주 어떻게 보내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일단 지난주가 진짜 변동성이 강했었는데 이번 주는 좀 혼조세인 장세가 이어졌던 것 같아요. 수요일날 유창희 본부장님께서도 올려주셨지만 이번 주는 약간 박스권에서 갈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듯이 진짜 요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이는 좀 재미없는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그중에서도 뭐 옵사부님이 좋아하시는 이 정책주들은 진짜 쏙쏙 잘 가면서 뭐 상한가 계속 치고 저 봤거든요. <laughs> 진짜 브이 이거 지금 사, 사부님도 너무 잘 가고 지금 본부장님께서 말씀해주신 종목들도 너무 잘 갔기 때문에 우리 영상을 잘 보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분명 또 수익을 많이 챙기셨을 거라 생각 듭니다.
자꾸 내가 브이를 쳐야지 내 종목이 상한가를. <laughs>
일단 좀 정리를 해보자면 어, 제일 먼저 기억에 남는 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아니 뭐 유상증자 이야기 나와서 뭐야 우리 한화 진짜 좋아했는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분명히 유창희 본부장님께서 이거는 금감원이 허용해주지 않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네. 네.
근데 진짜 뉴스가 나오면서 뭐 유증에 대한 그 금액도 조절하게 되고 지금 어제도 또 뉴스가 나왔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서 다시 또 올라주는 흐름까지 가졌는데 어, 이거 어떻게 보고 계세요?
네.
지금 흐름?
뭐 이제 백만 원까지는 그냥 가야지.
아, 세상에.
네. 아니 그때도, 아니 사실은 이게 제가 그때 백만 원 얘기하고 유상증자 얘기하면 주가 빠지는 바람에 사람들이 저거 저거 막 욕을 했을 수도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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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중요한 거는 유상증자 할 줄은 내가 몰랐던 거고, 그렇잖아요.
음.
유상증자 발표. 그리고 또 하나는 유상증자 발표했을 때는 좀 기다려봐라. 그리고 저기서 좀 빠지면 난 사도, 이제 사도 된다.
음.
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왜? 절대로 금감원이 이거 승인 안 해준다. 이 금액 그대로.
그니까요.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화가 먼저 쫄아서 우리 한 일조 이천억 줄일게 했잖아요.
네. 네.
그래도 금감원이 야 그래도 안 돼 안 돼 해버리니까, 그러니까 불확실성 해소가 되면서 더 올라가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뭐 오늘 팔십삼만 원 정도?
아.
장, 예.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 찍었습니다.
장중에 팔십육만 원까지 갔는데 백만 원 금방이에요.
네.
잘 보세요.
<gasps>
삼양식품 기억나세요?
그럼요.
내가 백만 원 이거 간다고?
구십육만 원 갔어요. 어제 그저께 구십칠만 원까지 갔어요.
아, 대박이다.
그럼 이 백만 원 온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쵸, 그쵸.
이 정도면? 우리가 이거 언제 말했었는데 한 팔십만 원대, 예, 팔십만 원대 말했었는데 기억이 맞으면.
저희 딱 한 달 전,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황제주를 보고 나서, 황제 가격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좀 빠질지 안 빠질지 그때 가서 보자.
음. 음.
그래서 백만 원까지는 큰 무리 없을 것 같다 말씀드리고 싶고, 그러면서 또 저는 어, 한화시스템, 한화시스템이 최 수혜주다 말씀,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그럼 한화시스템을 공략을 했어도 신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히려, 오히려 그 전 그래서 한화시스템 사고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잖아요. 오히려 하나, 예.
음, 가격 부담도 없고.
한화시스템 사셨어도 충분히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이 아닌가 판단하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의 또 상승 여력도 있는 거죠? 우상향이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지.
아! 세상에.
아니 보세요. 아니 제가 뭐 아닐 수도 있지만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해야 되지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그 얼마인지 아세요?
음. 아유, 그럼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도에 삼만 팔천 원, 사만 원, 마, 최고 만 오천 원 하던 애예요.
만 오천 원.
예.
네.
최저점 대비 지금 거의 몇 배 올랐어요? 거의 백 배 가까이 오른, 백 배는 아니지만 사십 배?
와.
사십 배 오른 건 이만 원 잡고, 이만 원 잡고도 사십 배잖아요.
네. 음.
백만 원 가면 오십 배야. 그쵸? 한화 시스템이 백 배 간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한화 시스템 같은 경우도 지금 시작 가격이 만 원 정도예요.
음.
그럼 만 원에서 십만 원 못 갈까요?
음.
길게 봤을 때 충분히 갈 수 있다.
십만 원. 세상에.
네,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저 여기에 넘어서서 이제 조선주들도 지금 너무 많이 올랐다. 계속 이렇게 좀 걱정이 있었었는데 뭐 K 조선에 대해서 계속 기대감도 있고 조선업 투자하면 인센티브까지 주겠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그럼 앞으로의 상승 여력도 그냥, 그냥 계속 갈 확률이 있을까요?
어제 충분히 어떻게 보면 어, 또 조정도 있었어요.
음.
그리고 지금 시장이 흔들었다가 어, 미국이 좀 오른다거나 혹은 미국이 빠져도 우리는 올라갔던 적이 있죠.
네. 네.
어, 요즘 최근에 보면 상당히 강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데, 그렇게 음, 봤을 때 역시 아직 주도주의 역할에서 벗어나지 않았다. 이제 그렇게 보는 게 좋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우리가 뭐 일 년 뒤, 이 년 뒤에 얼만큼 이렇게 좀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려워요.
역시. 음.
그렇죠? 정확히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어, 조선주는 현재까지 그런 흐름들, 수급이랄지 여러 가지 힘, 그 다음에 특히 시장이 빠질 때, 그리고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 가장 빠른 속도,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했을 때는 역시 주도주의 군에 있고, 현재까지는 갖고 있다면 보유하고 밀리면 또 접근해 볼 수 있는 게 맞다라고 좀 보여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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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서 주가가 좀 올라왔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방산과 조선은, 그러니까 또 더더군다나 조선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미국이 지금 잃어버린 어떤 완전 과거 과거 과거에서에나 미국도 조선이 좀 좋았던 때가 있었지 지금은 완전히 조선업은 무너진 거나 다를 바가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다시 이제 일으켜보고 싶은 상황에서는 대한민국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자꾸 한국을 찾는 거죠.
어쩔 수 없어요.
아.
중국하고 뭘 할 수가 없고 대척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그 생각들을 반드시 해야 되고, 그러니까 반드시 한국이 필요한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일본도 지금 역량이 좀 딸리다면 딸 수 있고 일본만으로는 안 돼 또.
음. 음.
얘네들이 아무리 또 한다 하더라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협상적인 부분들을 해야 되잖아요. 관세나 여러 가지. 꼭 그 기죽을 필요는 없다.
음.
우리에게 장점이 되는 것들은 분명히 장점이 된다. 이렇게 좀 봐야 되고요. 말 나온 김에 거기에서 한 가지를 좀 더 생각을 해보자고 하면 방위비 관련된 부분들도 이걸 꼭 방위비 하나만으로 묶을 수는 없어요.
네. 음. 음.
여러 가지에 대한 어, 합성적으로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협상에 대한 부분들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평택 미군 기지는 전 세계에서 미군 기지 중에 가장 큰 기지입니다.
음. 네.
가장 커요.
어, 그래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에서 미국이 가장 견제하는 국가가 어디예요? 중국이에요.
중국이죠. 어.
러시아랑 친해질지언정 중국을, 러시아랑 다시 친해지더라도 중국을 견제하겠다는 거죠.
음.
그러면 지금 미군 기지 중에 가장 가까운 지역이 어디예요? 평택이에요.
음.
당진이 왜 당진인지 아세요?
몰라요.
평택 옆, 바로 옆에 당진이잖아요.
예, 예, 있죠.
당진. 당나라 시절에 당하고 가장 가까운 진, 한강진, 노량진 이런 것처럼 항구.
아.
그거 그래서 그 뭐 베터 나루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게 그 당진이에요.
어.
당나라하고 가장 가까운 지역, 중국하고 가장 가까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바로 옆에 평택 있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 미국이 지금 아예 나, 나는 이제 음, 어떤 전 세계 미군을 파견하지 않겠어 이러지 않은 이상 과연 이 핵심 자리를 지네가 포기를 할까?
평택항도 있고. 음. 음. 음.
물론 이제 표면적으로는 어쨌든 다른 걸로 또 우리가 압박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너무 기죽고 너무 막 그냥 굴욕적으로 뭔가를 그렇게 할 필요 없지 않을까?
음.
그냥 생각이 좀 듭니다.
오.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더 플러스 돼서 이제 한국과 미국의 협상을 곧 앞두고 있잖아요. 이제 여기선 어떤 이슈들이 좀 나올까요? 좀 풀어질 가능성이 높을까요?
없어.
<laughs> 어, 이렇게 단호하게 말 없어요?
네, 왜냐면 저는 오히려 아
그, 음.
네.
진짜 이게 정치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왜 가려고 난리야.
네. 어.
가만히 있어야지.
아, 미국에?
예.
그래요? 일본은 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답답하대잖아요.
네.
욕 먹고 있잖아요.
다 욕먹고 있어요.
엔비디아 오백조? 칠백조? 투자하겠다 가지고 열심히 딱 해서 야 이제 팍팍 밀어줘 한 다음에 집에 가니까 야 규제 때려.
아, 너무 진짜.
어?
아,
현대차 삼십일조 어?
너무 현대.
투자한다고 해서 이런 기업이 나와야 된다고 해놓고서는 야 관세 때려.
예외 없어. 음.
진짜 앞뒤가 너무 달라요.
네.
네.
이거 이거를 생각했는데 그 트럼프 일기 때부터 일기 때 독일 그때 당시 메르켈 총리 일찍 찾아가 가지고 일찍 만나서 뭔가를 하는데 결국에 독일에서 미군 뭐 철, 철수를 할지, 캐나다 트뤼도 총리나 일찍 트럼프를 만나봤자 좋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음. 네. 네. 아, 네.
없어요.
딱 아베 정도만 조금 뭔가가 좀 있었지 전부 모든 사람이 트럼프를 일찍 만나서 협상 시작해가지고 되려 트럼프가 너무 강성일 때 만난 거야.
음, 음, 음. 네네.
그러니까 힘이 기운이 쫙쫙 빠져야 돼.
어.
지금 다른 데 먼저
어.
해서
해갖고 깨지고 딴 데서 아이씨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어.
기 좀 빨려 놔야
아이,
다 떨어진 다음 그때서 우리는 핑계 댈 게
되는데.
그렇지.
있잖아. 핑계 댈 게. 우리 대통령 지금 아직 없어요.
그러니까 어. 아니, 가 봐봐. 협상이라는 거는 협상이라는 거는
늦어야 돼, 늦어야 돼.
네.
물론 내가 선점을 하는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네.
선점 깃발을 딱 꽂아가지고 선점하는 것도 중요해.
그쵸, 그쵸. 네.
근데 트럼프하고 싸움은 딴 애들 다 하는 거 보고 보고 따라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한데.
어?
음,
그러면 아, 말씀하신 것처럼 핑계가 됐잖아. 저희가 지금 없습니다.
수장 자리가 없으니.
없으니까 두 달 뒤에 새로운 대통령이 생기니까 그때 적극적으로 협조하시, 협조하겠습니다.
네. 음,
하면 뭐라 그럴 거야, 지들이.
음, 음.
어? 근데 왜 지랄 염... 아, 아무튼 그렇습니다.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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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laughs>
<laughs> 그리고 그동안 실력도 없는 애들이 가가지고 어?
아,
민간국가를 지정하고 이것도 못 막은 놈들이 가서 뭘 해, 뭘 하겠다라는 거야.
아.
어?
근데 막 여섯 개 국가였나요? 먼저 좀 협상을 하겠다. 약간 지금 우선주의처럼 얘기하니까 더 한국에 이러는 게 아닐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걸 보고 가야지.
어, 다른 나라들까지 하는 걸 좀 보고 가야
예.
아니, 어, 어쨌든 지금 트럼프랑 일찍 협상을 시작해서 좋은 국가가 없다.
되는데. 음, 음,
아, 오히려 그 의견 차이만 빨리 이 확인하고 자존심이 계속 이제 그 굽히지 않는 상황만 더 확인해버리고 하니까 더 문제잖아요.
음. 네, 네, 네.
가면 오히려 더 비굴하게 가서 싸우고
어,
음, 음.
비굴하게 가서 이러고 올걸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지가 권한이 뭐가 있어? 지가 무슨 권한이 있냐고.
어. 그러면 지금 바로 다음 주 중에 지금 협상이 이제 가서 얘기를 하게 될 텐데, 다음 주에 그럼 우리 시장이 엄청 흔들릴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런 건 없죠.
그러진 않을까요?
네, 그러진 않은데 다만 저는 이제 걱정인 건 뭐냐면 주식이라는 거하고 국가라는 건 또 다르다고 좀 보고 있어요.
네, 네, 네. 아, 그래요?
예, 뭐냐면
어,
어떻게 보면 언론이라든지 이런 기사 이런 부분들은 사실은 어, 아다르고 어다른 거거든요.
음, 음, 음,
사실은 뭐 예를 들어서 의료 정책, 어?
음,
그때 당시에 처음에 이천 명 증원한다고 했을 때는 분위기가 오 좋습니다 이러다가 개판으로 치니 과정이 개판이니까 욕먹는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이런 것도 분위기가 어떻게 만드냐 좀 다른 거거든요.
음,
다른 건데 협상이라는 게 뭐 좋게 포장을 하면 사람들은 잘 모르니까 아 좋은 건가 보다 해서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그 내용이 국가를 말아먹는 내용이면 길게 봤을 때는 유탄을 맞을 수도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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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걸 우리가 내가 지금 당장 그렇다 안 그렇다 말은 못하지만 어쨌든 그런 거에 대해서 미리 우리가 갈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네. 음. 음.
근데 이제 기왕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다음 주 어, 진행이 되면 약간의 악영향 혹은 업종별로는 결국에 그 관세에 대해서 현재 상황보다 개선되는 상황이 전혀 없어 뭐 한다거나 혹은 지금 막 오히려 막 더 나쁜 쪽으로도 나오고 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일본도 야, 야 그냥 이십사 퍼센트 때린다고 할 때 그냥 이십사 퍼센트가 낫겠어. 이, 이런 말이 나올 정도이니까 더 상황이 안 좋아지게 됐을 경우에는 업종별로는 약간의 흔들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근데 그것들을 좀 감안하고 저는 어쨌든 전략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은 약간의 현금을 다시 좀 확보를 하는, 그래서 이번 주는 좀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정도 구간부터는 어, 현금 확보하는 게 낫겠다 해서 알려드렸고, 그 실제로 이제 저도 이렇게 해서 이 구간에서부터는 현금을 확보를 좀 했어요.
음. 네. 아. 아. 네.
그래서 이번 주 월요일, 화요일, 특히 화요일 날 상당히 좀 현금 확보를 많이 했는데 오 수요일 날 혹 밀리더라고요.
음. 음. 네.
거기서 이제 어쨌든 변화적인 부분을 봤어요. 그러면서도 어 다시 이제 그 상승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는데 오늘은 그 금요일 같으면 거래량이 거의 없어요.
네.
전 시장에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그쵸.
그 금요일 날이 이제 성금요일 해가지고 네, 이제 휴장이죠.
오늘 휴장이에요.
그 부활절 이렇게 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관망세가 좀 짙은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있고 작은 돈으로 땡긴 거라서 이거를 완벽하게 올라가는 건가 이렇게 좀 보기 어렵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해요. 어, 글로벌 시장이 너무 나쁜 상황. 우리나라도 어쩌면 <clears throat> 우리나라가 뭔가가 특이점이 있지 않았다면 미국의 어떤 하락에 맞춰서 우리도 꽤나 많이 흔들리는 정말 그런 상황이 왔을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는 매우 특수한 상황을 겪게 되면서 대통령 탄핵과 그 과정 속에서 조기 대선이라는 부분이 치러지면서 지금 우리 시장을 완벽하게 뒤집어 놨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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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대선주가 지금 매우 강력한 어, 테마를 형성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먹을 게 많아졌고 시장도 그에 따라서 좀 덜 흔들리는 그런 부분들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이전 정권이 계속 이제 유지가 되는 상황이었었으면 어떤 나락으로 빠졌을지 모르는, 뭐 사실 경제적인 어떤 측면에서는 거의 놔버린 상황과도 좀 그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으니까 그렇게 봤을 때는 지금 오히려 되려 이, 이 상황이 그냥 투자자의 입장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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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민의 한 사람으로라기보다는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되려 상당히 좋은 상황이었다, 좋은 기회였다라고 좀 생각돼요.
음. 어차피 확 빠져서 저가 매수의 기회로서.
아니 아니.
아니면,
지금 이제 다른 나라 다 빠졌었잖아요.
네.
어쨌든 간에. 근데 다른 나라에서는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만 특수하게 지금 조기 대선이라는 측면이 나오면서 대선주 강세가 엄청나게 폭등폭등폭등 나와버리니까 거기서 수익 낼 만한 종목이 많아졌잖아요.
아, 네네. 음,
먹을 게 아예 별로 없는 시장과 먹을 거가 있는 시장은 달라.
음, 음,
내가 그걸 못 잡은 사람은 어쩔 수 없어. 근데 잡을 수 있는 사람한테는 어, 엄청나게 큰 기회이잖아요.
음. 좋은 기회.
그래서 크게 수익 난 사람은 엄청나게 크게 수익 나고 막 그랬잖아요.
네. 그쵸, 그쵸.
그죠? 그래서 그래서 이건 엄청나게 좋은 기회였어. 어떻게 보면 우리 윤석열 씨 때문에, 예, 그죠?
음, 음,
어떻게 보면 누군가는 그런 기회를 항상 음, 해서 잡는 거죠.
음,
그리고 어찌 보면 그로 인해서 우리가 트럼프를 빨리 만나지 않고 협상의 어떤 카드가 좀 늦게 뒤처질 수 있는, 일찍 만나면 무조건 깨지는 게 거의 그 국론이야 이렇게 좀 보고 있으면 이 상황이 어떻게 보면 막 좀 음,
음. 네. 그러면 진짜 다음 주에 아무튼 협상을 하러 가는데 다음 주에도 흔들릴 가능, 뜯어 말리고
뜯어 말리고 싶네요.
<laughs> 아, 그러니까
싶을
뜯어 말리고 싶어.
지금 어, 자, 우리가 저는 다음 주 이게 협상이 잘 됐다 안 됐다의 평가의 기준은 뭘까요? 우리가 뭘로 그냥 가늠해 볼 수 있을까?
뭔가 관세율을 조금 더 뭐 아예 좀 면제를 해준다거나
그건 단정 안 나와.
당장 나오진 않겠지만 아,
네. 트럼프가 그럴 사람이 아니잖아요. 우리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외국인의 돈 흐름만 보면 돼요.
돈 흐름.
네.
어, 네.
잘 보세요. 지금 증시가 저점 대비해서 코스피가 한 팔 퍼센트, 코스닥도 한 팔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
음,
근데 외국인 코스피 여전히 그 사월 십일 이후에 사월 십일 딱 지난주 목요일 하루만 딱 샀고 여전히 매, 매도예요.
네.
코스닥도 보세요. 매도 우위잖아요.
음,
선물만 조금 샀어요.
네.
선물만 여기서 뭐 선물 계약서 조금 샀잖아.
음,
선물도 전체 매도 우위인데 그냥 중립 정도야.
음,
그쵸? 매수 매도로 하면 이게 숫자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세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외국인들은 아직은 상승 배팅을 안 했다는 얘기예요.
음.
우리가 그 지난번 이월 달에 이런 얘기 똑같이 한번 했었죠. 이거는 약간 거짓말이, 이건 약간 속임수도 있다.
네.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선물만 샀지 외국인 주식을 하나도 안 샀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거 까딱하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빠졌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때쯤에 뭐라고 말했어요? 현 선물이 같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나쁘진 않다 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조금 더 올라갈 것 같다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외국인이 현 선물을 안 사고 있어요.
음.
선물만 조금 중립이고 여전히 주식은 매도란 말이에요.
네. 음.
그러면 만약에 내일 협, 그게 지났어. 한 일주일 정도 혹은 오월 한 둘째 주까지 오월 첫째 주 연휴가 있으니까.
네.
근데 외국인이 합산해서 한 일조 샀어.
네. 음.
매수가 많이 한 번에 들어온 건 아니지만 하루에 천억, 뭐 천오백억씩 매수를 하면서 누적으로 일조가 넘었어.
음. 네.
그러면 외국, 근데 주가는 좀 제자리거나 살짝 올랐어. 그러면 비싸더라도 주식을 사도 돼요.
어.
왜? 외국인이 좋게 평가를 한다라는 뜻이니까. 돈이 중요한 거죠.
어.
돈의 흐름이 중요한 거잖아.
네.
근데 외국인이 여전히 매도를 계속 보이고 있어. 그럼 그 협상, 협상은 나가리라는 거지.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협상이 성공했다 실패했다의 첫 번째 기준은 외국인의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관점이 바뀌었느냐.
네. 네. 음. 음.
요걸 보시면 좋지 않을까.
현물 쪽에서 들어오고 있느냐, 그게 진짜 중요한 키포인트다라는 거, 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아, 아무튼 그래서 지금 관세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보니까 지금 다음 주의 흐름 협상을 두고서 한번 예측을 해봤고요. 지금 사부님께서 뭐 원화 정책주로 계속 말씀을 하셨고 또 상한가도 계속 만들어내면서 지금 뭐 수익을 많이 보셨는데 이와 관련해서도 에이아이 정책주들이 지금 계속 잘 갔잖아요. 뭐 금요일날 우리 주말 전략에서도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정책주들 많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 유창희 본부장님께서 또 픽해 주셨던 온코크로스가 굉장히 또 잘 갔었죠. 그래서 요거에 대한 또 이슈라든지 지금 또 하고 싶으신 말씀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서 <laughs>
그거는 이, 일요일에 얘기하시죠.
그건 일요일날 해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일요일날 찾아와 주세요.